그래서 제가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던 나쁜 지방, 포화지방산과 트랜스지방산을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는지, 내가 실생활에서 이걸 좀 어떻게 어 이렇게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, 사실 말씀 들어보시면 굉장히 다 당연한 내용이긴 한데 뭐 이걸 다 지키셔야 된다 이런 내용은 아니고요. 뭐 이 중에서 내가 해당되는 게 몇 가지가 있으면 그 중에 뭐 한두 가지라도 내가 좀 어 이렇게 노력을 해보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우선 육류 섭취 시에는 최대한 이제 기름기는 제거를 하고 살코기를 사용한다 라고 이제 쓰여 있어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닭 같은 거 먹을 때는 뭐 껍질은 조금 벗겨서 먹는 거, 그런 것들, 뭐 삼겹살 같은 경우도 기름기는 좀 최대한 제거하고 먹어보자. 그러니까 삼겹살을 아예 안 먹을 수는 없다. 그러면 이제 기름기를 좀 제거하고 먹는 거, 그렇게 좀 추천을 드리고요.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음식을 튀기지 말고 뭐 삶아서 먹기 이렇게 쓰고, 제가 이제 보쌈과 삼계탕을 적어놓긴 했는데 이건 사실 저도, 저도 지키기 힘들 것 같아서 말씀을 어 이게 드리는 게 맞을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, 예를 들어 나는 이제 이렇게 튀긴 돼지고기, 나는 오늘 돈가스를 먹겠다 하시면 돈가스 대신 이제 튀긴 것보다는 이제 보쌈 같이 좀 삶은 고기가 좀 더 대체하면 도움이 될 거다. 그리고 오늘은 뭐 치킨을 먹고 싶다 그러면 튀긴 닭이 아니라 삼계탕으로 좀 대체해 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제안을 드리는 건데, 사실 이게 완벽하게 대체할 수는 없는 음식들이라는 걸 알아요. 그래서 뭐 꼭 그렇게 지키시라는 게 아니라 어 이렇게 해볼 수도 있겠다, 이런 방법도 있겠다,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이렇게 생각을 가지고 치고 식단을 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. 그리고 이제 가공된 고기 줄이기는 제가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불포화 지방산이 가, 그 이제 고기들이 가공이 되면 트랜스 지방산이 점점 더 이렇게 안 좋게 변형이 되면서 우리 몸에서 배출이 안 되는 그 모양으로 축적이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뭐 햄, 베이컨, 소세지, 핫도그, 어, 어묵 이렇게, 이렇게 가공된 고기들은 최대한 줄여주시는 게 좋겠다. 그리고 이제 유제품 같은 경우도 요즘에는 저지방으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뭐 우유, 뭐 요거트 이런 것들은 만약에 내가 그런 것들에 대한 섭취가 많다면 저지방으로 주, 이렇게 드셔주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다 설명드리고요. 그리고 이제 과자, 라면, 그리고 커피에 들어있는 프림 이런 것들은 포화지방산이 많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이런 걸 좀 좋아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시면 이런 것만 좀 줄여주시는 것만으로도 이상지질 혈증 수치 호전에 도움이 될 수 있다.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